안녕하세요. 한국살이 이십팔 년 차 캐나다에서 온 매튜 다우만입니다. 저 딸 둘인데요. 첫째는 어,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어, 가수 전소미입니다.
아, 진짜 잘해요.
그렇죠. 소미 아버님. 아. 조나단 혹시 전소미 씨 알아요? 전소미 씨.
오, 네.
어,
한국에 처음 봤을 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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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처음 봤을 때였구나.
아. 어.
아이오아이 아이오아이 시절에.
그 어디, 오, 짐이 뭐, 뭐, 뭐 어마어마해요 지금.
캠핑 가나?
그러게 캠핑 느낌이 좀 있는데. 베개도 싣고.
어, 에블린.
안녕하세요. 저는 매튜 다우마의 딸 전 에블린입니다.
<laughs>
어, 저는 십 년 차고 저는 그림 그리는 거, 춤추는 거, 노래 부르는 거, 어, 운동하는 거, 그리고 자연을 좋아해요.
어, 조곤조곤 말도 잘해 세상에.
Where are we going?
비밀이야, 에블린.
에블린은 지금 어디 가는지도 몰라요. 어.
Children's Day surprise. 어린이날 선물해줄 거야.
아.
어린이날. 이제 첫째한테 이제 키우면서 음, 많은 기운이 들어갔는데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어, 첫째한테 못했던 것들 둘째한테 해드리고 싶어요. 자, 갈까요, 에블린?
음.
새벽, 새벽 한 두 시 반일 겁니다.
두 시 반이요?
두 시 반?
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나이 먹었는데 에블린한테 많이 안 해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에블린이랑 아빠랑 특별한 어, 시간 보낼 겁니다.
그래? 응. 예이.
궁금하지 않아, 에블린? 어디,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지, 궁금하지.
어.
응.
우리 가는데 비밀일 거야.
진짜 새벽이긴 하구나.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진짜 꼭두 새벽, 꼭두 새벽.
이제야 좀 동이 트네요.
음.